이월 넷째 주 일자리 정보입니다. 양평톡톡에서 알려드리는 구인 상세 정보 잘 파악하셔서 많은 분들이 내게 꼭 맞는 일자리 구하시기 바랍니다. 주식회사 에프앤비밸류 파트너스에서 블룸비스타 호텔 시설팀 설비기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강하면 강남로입니다. 삼 교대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오만 원 사이입니다. 양평사랑 데이케어센터에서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충신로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백구십일만 원입니다. 비씨푸드 양수 힐링센터 구내식당에서 요양센터 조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서면 용담 제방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만 원입니다. 은혜의 집에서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대흥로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사이입니다. 경기복지센터 주식회사에서 입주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중앙로입니다. 입주 근무로 임금은 월 삼백만 원입니다. 주식회사 양평 시민의 소리신문에서 지역 주간신문 취재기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중앙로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연 삼천만 원입니다. 창인 재활원에서 생활재활교사 여섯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단월면 백동길입니다. 삼 교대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육십일만 원입니다. 물빛고운 발도르프 학교에서 방과후 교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강상면 학곡길입니다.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근무이며 임금은 월 육십만 원입니다. 에이에이 플러스 가정방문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창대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천오백이십 원입니다. 주식회사 본프레시에서 구내식당 참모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용문면 여촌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구천백육십 원입니다. 늘푸른 노인요양원에서 요양원 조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대흥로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백구십일만 원입니다. 대광 전기조명에서 전기공사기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용문면 용문로입니다. 주 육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오십만 원입니다.
재단법인 무궁화 공원묘원에서 조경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서종면 잠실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이십만 원입니다. 주식회사 플러스에서 내선 전공 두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충신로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이십만 원입니다. 해맑은 실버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서종면 길곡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. 해맑은 실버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서종면 북한강로입니다. 주 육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. 해맑은 실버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서종면 마진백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천육백 원입니다. 주식회사 삼육에서 건축자재 제조 도소매 배달 및 출고 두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중앙로입니다. 격주 토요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이십만 원입니다. 주식회사 삼육에서 공장 생산팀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중앙로입니다. 격주 토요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이십만 원입니다. 주식회사 클린스쿨에서 양평중학교 화장실 청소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양평중학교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스마일 시니어 가온재가 방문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개군면 조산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천칠백 원입니다. 청당갈비에서 주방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서종면 북한강로입니다. 주 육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이천 원입니다. 청당갈비에서 주말 홀서빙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서종면 북한강로입니다. 주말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이천 원입니다. 에스비 휴맥 주식회사에서 서울우유 양평 생명공학연구소 목장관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단월면 석산로입니다. 월 칠 회 휴무이며 임금은 월 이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 사이입니다. 주식회사 태영건설에서 건설 현장 토목공사 담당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서면 경강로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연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입니다. 주식회사 아리에서 부동산 전문 플랫폼 방문 상담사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대흥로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연 이천사백만 원에서 이천팔백만 원 사이입니다.
오남 제일 노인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동면 무른 고갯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천육백 원입니다. 수산나 목장에서 목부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동면 고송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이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 사이입니다. 강화건재에서 운전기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강하면 운심길입니다. 주 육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삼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입니다. 주식회사 토탈 에스이엠 시스템에서 롯데마트 시설팀 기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남북로이며 임금은 월 이백삼십삼만 원입니다. 양수곰탕에서 홀서빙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서면 북한강로입니다. 주 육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원입니다. 주식회사 다경시너지에서 도시가스 고객센터 검침 및 점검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, 옥천면, 양서면 일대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이십만 원에서 이백삼십만 원 사이입니다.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미송에서 버섯농장 버섯재배 및 사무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단월면 단월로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만 원입니다. 은빛 재가 노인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용문면 삼성흑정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시급 만 천오백 원입니다. 양평 현대성우아파트 삼 단지 관리사무소에서 아파트 경리 및 관리소장 겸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강상면 강남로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삼백십만 원입니다. 주식회사 국제전설에서 건설업 총무 및 대관 업무 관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샘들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연 이천사백만 원입니다. 주식회사 국제전설에서 전기공사 공무 및 현장관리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양평읍 샘들길입니다. 주 육 일 근무로 임금은 연 삼천삼백만 원입니다. 양평 숲요양원에서 요양원 간호조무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강하면 동호길입니다. 주 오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만 원입니다. 올가닉 가든팜에서 유기농 부추재배 수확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근무지는 단월면 수미들길입니다. 주 육 일 근무로 임금은 월 이백이십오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사이입니다. 지금까지 양평군 일자리 정보였습니다.